나누어떨어지는 두 자리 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몫 구하기. 오늘은 나누어떨어지는 두 자리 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은아, 나 나눗셈 문제 푸는 것 좀 도와줄래? 그럼 물론이지. 48 나누기 6의 몫은 얼마지? 6 곱하기 8은 48이니까 48 나누기 6의 몫은 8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48 나누기 4의 몫은 얼마일까? 4, 1은 4, 4, 2는 8, 4, 3은 12. 어? 4단 곱셈 구구에서는 48이 나오지 않는데? 48 나누기 4의 몫을 어떻게 구하지?
48 나누기 4의 몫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우리 함께 나누어떨어지는 두 자리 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48 나누기 4를 구해보겠습니다. 수모형 48개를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 10모형을 각각 하나씩 나눠주고 1의 모형을 각각 2개씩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명이 12개씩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48 나누기 4의 몫은 12입니다. 45 나누기 3도 풀어볼까요? 이수 모형 45개를 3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줍시다. 먼저 10모형을 3명에게 하나씩 30개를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10모형 1개, 1모형 5개, 총 15개가 남습니다. 45 나누기 3을 세로셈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까 10모형을 하나씩 총 30개를 나누어 주었죠? 10의 자릿수 4는 40을 뜻하고 40에는 30이 한 번 들어가므로 몫의 10의 자리에 2를 씁니다.
10의 자리에 쓰인 1은 10을 의미합니다. 몫을 쓸 때는 꼭 자릿값에 맞추어 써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 다음 10의 자릿수 4에서 3을 빼면 1이 남으므로 1을 내려 쓰고 1의 자릿수 5를 그대로 내렸습니다. 수모형처럼 15개가 남았습니다. 이제 남은 수모형 15개를 나눠보겠습니다. 남은 10모형 하나를 1모형 10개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1모형 15개가 되므로 한 사람당 5개씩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1을 세로셈으로 나타내면 15에는 3이 5번 들어가므로 몫의 1의 자리에 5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15 빼기 15는 0이므로 아래에 0을 씁니다. 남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 나머지는 0이 됩니다. 세로셈으로 계산할 때는 항상 자릿값에 맞추어 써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나누어떨어지는 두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나눗셈식을 세로로 쓸 때는 이러한 기호를 씁니다. 기호 아래에 나누어지는 수, 기호 왼쪽에 나누는 수를 씁니다. 기호 위에는 몫을 씁니다. 몫은 자릿값에 맞추어 씁니다. 나머지가 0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합니다. 오늘은 나누어떨어지는 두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